군인권센터라는 그런 단체를 하려면 적어도 군대라도 한번 갔다 한 놈이 하는 게 맞는 거고요. 예, 그거는 뭐 진리입니다. 진리. 역사적으로 보나 뭐 현대적으로 보나 진리고요. 뭐 내 죄는 내 죄가 알렸다 이런 말이 있듯이 스스로 물러나고 더 일 잘하고 대한민국에서 꼭 필요한 사람들이 그런 단체를 맡아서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고 진심으로 이를 얘기하는 바입니다. 그리고 저 민노총 뭐 이런 것들도 많은데 그 일을 열심히 하지 그 정신 나가지고 뭐 종북이 돼가지고 그런 날뛰면 대한민국 이 나라가 바로 서겠습니까? 예, 아는 사람도 알고요. 예, 정상적인 사람은 다 압니다. 예. 그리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보다 큰 죄를 지은 놈도 많은데 그거 가지고 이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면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. 사람이 얼마나 많이 죽었습니까? 이재명이라는 놈이 내 4대손입니다. 4대손. 경주시 4대손인데요. 개인적으로 만나면 내가 막 정신 번쩍 들도록 몽둥이 타작을 한번 하려고 그래. 이놈 새끼야. 생일도 놓고 여러 가지로 내가 뭐 직접적으로 관계는 없지만은 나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보통 이 사람, 보통 이 사람, 누가 말했듯이 보통 이 사람 같이 살아가는 사람 중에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일 뿐입니다. 이대로 살다가 이대로 그냥 뭐 바람처럼 소리 없이 가는 게 또 내 뭐 바람이고 내 소원입니다. 얼마나 내가 살겠다고 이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까? 대한민국 사람은 보통 사람들은 말이죠. 열심히 살고 새벽 첫 차를 타고 나가서 새벽 달 보고 나가서 열심히 일하고 노동 현장에서 일하고 일용직으로도 일하고 열심히 직장생활하고 사는 사람이 대다수입니다. 예, 그런데 그 반면에 참 그 좌빨이라나 뭐 좌파라나 종북 세력이라나 이런 것들이 날치니 이 나라가 되겠습니까? 왜 선인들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? 예, 조선 임금들이 어떻게 이 나라를 지켰는데 그 임금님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 다 가족 있고 다 형제 자매가 있는데 예, 정신 차려가지고 빨강색을 좀 몰아내야 되겠어요. 빨강색을. 파란색이 더 낫지 않겠어요?